그 스트리머 서버가 있어요. 스트리머 서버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합방할 만한 사람 찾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괜찮아 보이는 사람을 하나 찾아서 친추를 했어. 그 사람이랑, 아이 뭐야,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하다가 좀 되게 얘기하고 싶은 사건이 생겨서 제가 그 디스코드 대화를 캡처를 해서 왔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줄게. 이거거든? 상대방이, 어 잠깐 채팅창 좀 옮겨줄게. 내가 처음에 이렇게 친추 보내서 메시지를 날렸어. 친구해용. 그 사람 얘기했어. 친구해용. 네, 이거 안 주무시나요? 찾았겠어요? 안 자시나요? 네, 안 자요. 소개글이 어지러워요, 냥냥씨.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은 소개글이 좀 많이 그랬거든요. 진짜 약간 좀 뭔 소개글이었냐면 아무튼 그랬었는데, 그래 내가 그거, 그거 보고 나서 소개글이 어지러워요 냥냥씨라고 했어. 근데 이 사람은 그냥 뭐 다시 잔대. 굿나잇 하고 내가 그때 안 잤어요. 새벽, 지금 새벽 네 시거든. 안 잤어요, 저. 그러다 여섯 시 되니까 이 사람 메시지 보내더라고. 하위 했어. 내가 굿모닝이라고 했죠. 일났어요? 아니요. 내가 안, 안 잤거든. 응? 여태 폰 봤어요. 배고프다. 저도 일난 지 한 시간쯤 됐어요. 여기까지 정상적이죠? 육 개월 만에 나가는 거예요. 여섯 달 만에. 근데 이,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슬슬 운을 때 여섯 달 만에 만날 약속을 잡았지 뭐예요? 육 개월 만에 나가는 거예요? 여섯 달 만에 보는 친구인가요? 병원 및 안경집 말고는 나간 적이 없죠. 친구는 아니고. 고맹이 경기도 쪽에 볼 일이 있다고 해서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전 세 달째인데 선배시군요. 키키키. 고맹은 뭔가요? 만날 사람이 없어요. 고정 멤버 줄임말이요. 인정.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알죠? 이건 뭐 농담, 농담격으로 한 겁니다. 진짜로 뭐 우울증이 걸리고 하지 않습니다. 방송하면서 친해진 동생이라 무슨 고맹인지 물어본 거예요. 이번 기회로 한번 만나려고요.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을 하다가 그 팬이랑 친해졌는데 실제 만남까지 한대요, 이분이. 그래서 내가 물어봤죠. 남잔가요? 네, 남자죠? 오, 저 주변에 여스머가 없어요. 잘생겼나요? 저도 그냥 뭐 가볍게 질문을 했습니다.
네, 여기 좀 여기서 짝 약간 일 차 움찔에 여스무면 가슴 만질 텐데 까비. 해은 가슴. 그 장난이고 잘생긴 건 아니죠. 그냥 평범. 남자는 실물이 나을 때가 있죠. 그건 아니에요. 잘 되면 이틀 뒤에 연락 주시겠네요. 사진도 받고 영통도 받는데 곧 스물한 살 애기라. 애기네. 큰형 때문에 잠깐 온 거라. 양님은 몇 살이세요? 전 이십 대예요. 후반? 그건 비밀이에요. 전 후반이에요. 오잉? 엄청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면 확실한 나이는 안 알려줘서요. 친구들 나이도 몰라. 흐흐. 자주 놀고 가까워진 다음에 그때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왜 만나는 거예요? 원래 방송에서 알게 된 사람이랑 만날 생각은 없었는데 얘네들은 신뢰가 두텁다 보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만나고 싶더라고요. 만나서 뭐 하시게요? 술 드시나요? 술은 좋아 안 좋아해서 안 먹고 찐친 같은 사이라 서로 인생 네컷도 찍고 밥 먹고 이것저것 대화할 듯요. 대화할 듯요. 오, 혹시 남성분 만나기로 한 곳에서 먼 데에 사시나요? 네네. 오호, 만나시면 재미삼아 한번 농담해보세요. 마음 있는지에 관한 낚시. 제가 이 질문을 왜 했냐면은 보통 남자들은 멀면 잘 안 갑니다. 이거 남자들은 알 거야. 남자들 진짜 귀차니즘에, 어? 귀차니즘 많은 남자들 되게 많거든요. 거리 멀잖아? 엔간하면 잘 안 가. 근데 이제 마음이 있는 사람이면은 아무리 멀어도 남자애들은 잘 가거든. 어, 거리가 중요해. 근데 이건 남자 여자 좀 공통사항인 것 같긴 한데 여튼 내가 이렇게 뛰어봐, 뛰어본 거지. 오늘 한번 뛰어본 거지. 마음 있는지에 관한 낚시. 무슨 농담이요? 아, 낚이면 그것대로 재밌을 듯. 고맹이 저 포함 총 세 명인데 마음 있어요. 아, 이 사람은 자기 그 팬 두 명이 남잔데 자기한테 마음 있는 걸 안대요. 재밌겠다. 세 명 다 남자잖아요. 경쟁적이네요. 어, 여기는 내가 오해를 했죠. 네 명인 줄 알았, 그러니까 총 포함 네 명인 줄 알았는데 세 명이었던 걸로. 저 포함 세 명이라고 한 건데 포함이구나. 이 대 일이네요. 이렇게 셋이 친해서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다른 분들처럼 막 경계하고 하진 않아요. 더 친해지면 나중에 고르셔야겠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은 두 명이 이 여성분한테 마음 있는 걸 알잖아요. 이분이 알잖아요. 근데 친해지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속 만약에 친해지잖아? 그럼 언젠가는 두 명 다 좋아, 자기를 좋아하는 걸 알면은 그 사, 그 두 명은 계속 들이댈 텐데, 사귀려고. 그럼 두 명 중에 한 명을 골라야 되잖아. 사귀는 사람을. 만약에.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사귀려고 들이댈 텐데. 아니면 두 명 다 쳐내던가, 고르던가, 아니면 뭐, 뭐 그 중간 길을 찾던가. 하여튼 뭐, 그 중에 방법 하나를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또 친해지면 나중에 고르셔야겠는데요? 네? 저 얘네들은 그냥 동생으로 생각하는지 연애할 목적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서요. 그분들은 맘 있는 거 아신다면서요. 진심일 텐데 그분들은.
항상 진심이겠죠? 저 좋아한 지 육 개월이 넘었을 텐데 웬만한 남성분들은 육 개월이면 친구든 뭐든 나가리 됐을 텐데 얘네들은 그냥 제 성격이든 뭐든 다 좋아하니까 그런 감정이 생긴 거고, 좋아하는 거 알면서 만나는 거면 희망 고문일지도? 막상 연애이든 누나 동생이든 상관없이 만나는 거죠. 누가 사귀려고 만나나요? 그냥 누나랑 연애하고 싶다 정도지 없으면 안 되겠다까지는 아니죠. 아까부터 말이 좀 그렇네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더니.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화난, 화가 난 거야. 내가 말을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해주면 이득이고 아니어도 여자 만나니까 굿이다인가요? 난 이 사람 말을 추측을 한 거고. 서로 소중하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무조건 다 친하다고 하고 맘 있어도 사귀는 쪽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남성 두 분 다 맘 있는 거 아신다고 하셔서 나중에 더 친해지면 사귀는 사람 골라야 되는 거 아니냐로 말한 겁니다만. 아니에요, 그런 쪽. 그렇군요. 좋아한다 표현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잖아요. 남녀관계에 친구 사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많긴 한데 지금 보면 있잖아요. 제가 이 말을 듣고 여태까지 말을 듣고 생각을 했죠. 되게 가볍구나. 그래서 제가 뭔가 되게 가볍네요. 이러고 내가 한 몇 분 대답을 안 했어요. 어, 갑자기 막 대화하기가 확 싫어지더라고. 음. 그래서 그냥 무엇이요? 했는데 대답 안 했거든요. 몇 분 뒤에 대답이 와. 님한테 무슨 말 꺼낼지 되게 어렵긴 한데 다른 쪽으로 좋아하는 마음은 곁들여진 거지 메인은 이 멤버와 오랫동안 함께 지내고 싶다 요 정도입니다. 연애 가치관이 다른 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무조건 좋아한다고 해서 누굴 고르고 사귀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시던 잘 되면 이틀 뒤에 보시겠네요. 이 말도 다른 뜻이 있어서 말씀하신 걸로 보이긴 하지만 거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이거 잘 되면 이틀 뒤에 보겠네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보통 이제 사귀자, 사귀잖아요? 사귀면은 연락 한 이틀 동안 안 해요. 자기네들끼리 알콩달콩 한다고. 어, 대충 뭐 이, 삼 일 동안. 연락 안 하더라고, 항상. 뭐 잘 된다 싶으면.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말한 겁니다. 그들은 같이 있으면 편하고 안정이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본인 할 말만 하고 연락이 없으신 걸 보니까 안 맞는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이러고 대화 끝나거든요. 어, 그렇군요. 오래 만나시길 바랄게요. 근데 제가 이 대화를 왜 보여주냐면 이게 인터넷 관계라는 게 진짜 새삼 가볍잖아요. 인터넷 관계라는 게. 인터넷 관계가 그 가볍다는 거는 엔간한 사람들이면 다 알 거예요. 처음에 만났을 때도 그냥 가볍게 생각해서 만난다라는 생각이잖아요. 근데 이게 점점 뭔가 이제 인터넷 사람들끼리 계속 대화를 하고 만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대인관계의 디폴트 값이 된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만나는 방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인터넷이 아니고 진짜로 약간 모든 사람을 만날 때 이런 마인드로 항상 사람을 만나는 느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뿐만이 아니에요. 이분이 뭐, 뭐 솔직히 말해서 나쁜 사람이다, 뭐 이상한 사람이다 이건 아니거든요. 이런 사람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본인한테 마음이 있는 걸 알아도 뭐 호기심, 호기심 삼아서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이 말, 이분 말 맞다나 뭐 사귀려고 만나는 것도 무조건 사귀려고 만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음, 진짜 이런 가벼운 만남이라는 게 점점 좀 사람 만나는 데 있어서 디폴트 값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좀 씁쓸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이런 경우를 꽤 많이 봤거든요. 옛날부터 이십 대 한 중반부터였을 거예요. 저도 인터넷을 많이 하고 인터넷에서 사람을 좀 많이 사귀고 그랬었는데, 아, 물론 이제 연인으로 사귀었다는 건 아니고 사람으로서 사귀었는데, 항상 좀 처음에 가볍게 만났을 때 그 뒤로도 뭐 분위기가 전환되거나 아니면은 그 뒤로는 좀 약간 관계가 좀 해이해지거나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쉽지 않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그런 그림들이 좀 많이 노출이 되니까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것도 다른 쪽으로 좋아하는 마음은 곁들여진 거지 메인은 이 멤버와 오랫동안 함께 지내고 싶다, 이 정도입니다. 만약에 이 관계가 좀 가벼운 느낌에서 벗어나려면은 그 좋아한다는 사람들의 마음을 좀 헤아려야 되지 않을까? 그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건 말건 그냥 나는 호기심에 재밌어서 나가는 느낌이라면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일단 먼저 생각을 하고 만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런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가볍다라고 느낀 거거든요. 근데 진짜 다시 말하지만 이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 뭐 인터넷 관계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이게 점점 확장이 돼가지고 그 혐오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우리 요즘 사람들 세상이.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만난 관계, 그러니까 인터넷 관계뿐만이 아니고 이런 마인드 자체가 좀 현실에서도 확장이 돼가지고 가볍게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졌어. 개인주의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 좀 씁쓸하더라고요. 뭐 이분이 잘 잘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저런 사람들 진짜 많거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계속 만나다 보니까 문득 그 새벽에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 막 새벽 감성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걸 보고 아 진짜 가볍구나. 음. 사람 만나는 게 다 가볍구나. 상대가 뭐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든 무슨 생각을 하든 본인의 마인드를 항상 최우선으로 두고 그렇게 시작을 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나만 아니면 돼라는 거긴 하지, 그치? 그러니까 이게 개인주의에다가 이제 좀 가볍고 사람 만나는 것도 이제 뭐 요즘 요즘 그래요. 사람 만나는 게 진짜 너무 그거잖아. 그러니까 뭐 앱으로도 사람을 만나고 인터넷을 통해서도 사람을 만나고 이분처럼 방송해가지고 팬이랑 친해서 팬이랑도 만나고 그 그런 스트리머 그리고 꽤 많을걸요? 그 좀 시청자 몇 명 없는 스트리머 같은 경우는 자주 놀러와주는 팬분들 있잖아요. 그 팬분들이랑 친해져가지고 몇 번 이게 만나고 모임을 가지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근데 그러니까 팬이 팬이 나를 좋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좀 약간 신경을 쓸 필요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인드면 이제 멀찍이서 바라본다는 마인드, 멀찍이서 이제 좋아하는 심경으로 이 사람을 좀 후원해줘야겠다, 챙겨줘야겠다 라는 마인드면 모르겠는데 이 사람과 뭐 사귀고 싶다, 이 사람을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팬이랑 현실을 만남을 가졌을 때는, 게다가 또 그 사람이랑 또 친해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음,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될 것 같아. 나를 좋아한대잖아. 그러면 뭐 얼마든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음. 이거 이거는 근데 이제 다른 얘기고, 이거는 이제 다른 얘기고, 요점은 이제 이분이랑 대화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진짜 요즘 요즘 진짜 사람 만나는 게 진짜 다 가볍구나. 다는 아니겠지만 요즘 이런 사람이 계속 눈에 보여가지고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만남이 너무 가볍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남까지 생각하면 피곤하니까 본인이 가장 중요한데, 근데 그거지 이제. 개인주의가 뭐예요? 본인이 중요하되 남한테 피해를 안 주는 거고, 이게 개인주의, 이기주의 파악 못하는 사람이 간혹 있는데, 이기주의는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남은 뭐가 되든 알 바 아니야. 이게 이기주의고, 개인주의는 남한테 피해를 안 주되 내가 제일 소중한 거. 이 차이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제일 중요한데 다른 사람을 아예 신경을 안 쓰고 다른 사람 마음이 어떻건 간에 생각이 어떻건 간에 그걸 그냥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고 내 마인드를 항상 우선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다 보면 그게 개인주의가 아니고 이기주의가 될 때가 있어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한창 이기주의, 이기적이라고 엄청 욕을 먹었던 게 그때 저는 그랬거든요. 내가 제일 중요하면서 내 일이 항상 우선이지만 다른 사람 일이 어떻게 되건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거지. 다른 사람 이 다른 사람의 작업이 밀리건 뭐건 내 일을 항상 최우선으로 끝내고 그것만 생각을 하자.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니까 어느 순간 개인적인 게 아니라 엄청 이기적인 사람이 돼 있는 거야.
사람들한테서. 그래서 엄청 욕먹었어요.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냐고. 넌 진짜 이기적인 놈 끝판왕이라고. 저녁 전까지 동기들한테 그랬어요. 나 이제 좀 이기적인 거에서 벗어났냐? 라고 했는데 아니 아직 좀 더 아직도 이기적인 게 남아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 뒤로 전 맨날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인 거랑 이기적인 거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개인, 개인주의에서 안 벗, 개인주의에서 갇혀 있는 건 그래도 뭐 나쁘진 않거든? 남한테 피해는 안 주니까. 근데 그게 점점 심화가 돼서 이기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더라고. 아마 이제 이런 사람들 많아지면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마인드를 좀 고려를 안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날 텐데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사람 만나는 게 더 어려워질 거예요. 진짜로. 진짜 어려워질 거야. 이게 현실, 그러니까 뭐 인터넷이라서 별로 이렇게 인터넷은 인터넷으로만 보자라는 마인드도 있겠지만 이런 게 이제 또 현실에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이런 마인드가 배경으로 깔려 있으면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아마 사람 만나는 게 더 힘들어질 겁니다. 빌런이고 아니건 간에 그냥 이런 마인드가 판을 치는 거야. 이게 그냥 디폴트 값이야. 빌런도 아니야. 그냥 당한 너가 잘못인 거야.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게 더 무서운 거지. 남의 마인드가 뭐건 간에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 음. 이거는 이제 토론이 아니고 토의죠. 음. 뭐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그냥 이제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새벽 동안 계속 생각을 했거든. 대인관계에 대해서. 이런 게 참 있더라고요. 음. 새벽에 이 사람이랑 얘기하다가 문득 생각났어. 음. 어려운 문제인데 좀 다른 사람의 마음도 신경을 썼으면 해. 나는 그게 좋다고 본다. 남, 남을 이렇게 좀 계속 신경을 안 쓴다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내가 이렇게 호기심을 갖고 만난 상대잖아? 그러면은 좀 더 상대의 마음을 더 헤아려야 되지 않나. 그냥 만났다가 별로면은 말지 이게 아니고. 새벽에 좀 씁쓸했습니다. 여튼 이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 어.
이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